안녕하십니까, 스카이쉽 컨테이너 박 대표입니다. 아, 오늘 요 모델인데 요거는 이제 저번에 저희 영상 보고 그거랑 좀 비슷하게 이제 요청을 하신 모델이에요. 보신 것처럼 예전에 한번 이렇게 큰 픽스창, 픽스창으로 양쪽으로 들어갔던 모델이 있었는데 그거 보시고 이제 그거랑 좀 동일하게 해달라고 하셔가지고 그러니까 이제 같이 나온 거라 보시면 좋을 것 같아서, 그래서 뭐 외관은 컨테이너고 뭐 딴 거 달라질 게 없어가지고 보시면 될 것 같고, 들어가 보시면은 내부, 내부가 이런 식으로 이렇게 되죠. 현관 해서 들어오면 싱크대 높은 거 여기 세탁기 이제 들어가시는 걸로 하셨습니다. 네, 불 켜보시면은 이렇게 이런 식으로 픽스창이 양쪽에 들어가 있습니다. 아, 굉장히 view는 좋죠. view는 좋은데 그전에도 말씀을 드렸지만 창이 크게 뚫려 있으면은 이제 냉난방에 손실이 생길 수밖에 없어요. 그거는 좀 감안을 하셔야 됩니다. 뭐 감안하셔야 되니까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창 어쨌든 크게 돼서 view는 좋습니다. 그리고 이거는 좀 틀린 게 이쪽에다 문을 닫았어요. 그때는 문이 아예 없었는데 어 이제 문이 하나 들어가 있어가지고 이제 통풍이나 이런 거에서 좀 유리하죠. 어, 유리한 거라. 그리고 요거는 뭐 아시겠지만 방충망, 방충망 들어가는 거고, 문, 문 있고, 벽지 색상 이렇게 하고, 여기는 이렇게 하고 포인트 이제 가운데다 포인트 등 하나 넣어드렸고, 이런 식으로 매립등을 설정을 하셨습니다. 그리고 장, 장 여기에 이제 높이가 이천구백짜리 높은 거라 이게 위에 부분이 조금 더 들어가는 거예요. 원래는 여기까지죠. 여기까지고 보시면 이렇게 이렇게 구성이 되어 있는데 여기 하나 더 추가가 되는 겁니다. 그래서 높은 모델은 이런 식으로 마감이 된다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싱크대 이제 고가 모델 요거 이제 후드, 후드 들어가고, 후드 작동은 다 이렇게 됩니다. 그래서 확인하고, 여기 불 들어오는 거, 여기 이제 바람 들어가는 거, 이런 식으로 삼 단계로 그대로 가능해서 빠지는 거고, 꺼지면 꺼지고, 선반 넣어드렸고, 그래서 수도 테스트도 다 해드렸습니다. 지금 보시면은 물은 음, 아주 잘 나오죠? <laughs> 물도 제가 다 테스트를 해서 보내드려요. <laughs> 지금. 네, 이렇게 해서 가끔 가서 이제 누수가 되는 경우가 있는데, 네, 저희가 <laughs> 확인을 합니다. 안에 이제 물이 안 새는 것까지 다 확인을 하고 보내드렸는데, 그런 게, <laughs> 이거는 뭐, 저희가 가서, 가서도 따로 조여도 드려요. 이 운송 중에 이제 이격이 생길 수도 있으니까, 가서도 조여도 드리는데, 이제 그렇게 이제 누수가 가끔 생길 때가 있어요. 이제 그거는 저희가 따로 뭐 처리해드리든지 하니까 너무 크게 걱정 안 하셔도 되고요. 차단기, 그 슬라이더 이제 뭐 아시죠? 댐핑, 댐핑에 이렇게 들어가서 닫히는 거 이렇게, 그리고 이런 식으로 이제 세면대 들어가고 샤워 부스, 샤워 부스 들어가고, 이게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여기 보면은 on off가 되어 있습니다. 이게 on off가 되어 있어요. 이렇게 되면 on. 그래서 이게 뭐야? 이쪽이 아닌가? 이게 on인가? 근데 물, 물이 뭐 어디든, 네, 뭐 지금 수압이 약해서 뭐 해바라기고 이렇게 빠지면은 이제 물이 나, <laughs> 수압이 나, 수압이 약해가지고 지금 물이 잘 안 나오는데, 이거를 냉수로, 냉수로 한번 돌려보면은 아마, 아, 이거 on, on이네. 아, 예. 저도 이거를 지금 <laughs> 한지 얼마나 방법을 잘 몰라요. 그래서 이렇게 누르면은 이게 변경되는 거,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변경이 됩니다. 바뀌시는 거 보이시죠? 굵은 거, 뭐 여러 가지 이렇게 막 이렇게 나오고, 그래서 누르면 꺼집니다. 이게 누르면 꺼지는 거고, 당연히 다 눌려 있어야 돼요. 그러니까 눌렀다 떼면 물이 나와요. 어, 이렇게 물이 나옵니다. 이거 여기 보면은 써져 있어요. Off, on. 위를 올리면 on이고 밑으로 내리면 off. 그러니까 다 꺼져버리는 거예요. 물이 아예 안 돼. 이거 눌러도 안 돼요. 그래서 요걸로 먼저 on 해놓은 상태에서 온도는 여기 화살표 있는 대로 돌려서 지금은 이제 냉수, 제가 이제 냉수만 되니까 냉수로 지금 맞춰 놓은 거고, 온수 올리면 이게 여기가 온도 이제 적정 온도 맞춰 놓으시고 샤워하실 때 어, 이 정도 시간 기다리시면은 그렇게 온도 맞춰서 나옵니다. 좀 그, 그런 부분에서 좀 편리하죠. 그래 쓰는 거니까 감안하시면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이제 샤워 부스, 샤워 부스 이런 식으로 해서 달아드립니다. 그리고 전공구, 전공구, 전공구 저 안쪽에 이제 혹시나 누수가 생기면은 저기를 먼저 살펴보셔야 돼요. 보셔야 되고, 세면대, 화장실. 지금 이게 하고 있는 뭐냐?
온수기 지금 물 빼고 있는 겁니다. <laughs> 온수기. 온수기 물을 이제 화장실 이쪽으로 빼셔야 돼요. 빼셔야 되니까 요거를 저희가 하나 드립니다. 여기 좀 잘라가지고 드리면 여기다가 연결해서 선 연결해가지고 빼시면 돼요. 지금 저희도 지금 이제 테스트 다 하고 작동되는 거, 이거 물 들어오시죠? 물 들어오는 것까지 다 확인을 해서 지금 이제 물 빼서 이제 오늘, 오늘 출고가 되는 상품이라 문도 다 잠궈 가지고 이렇게 돼 있습니다. 그리고 시건장치 여기 보시면은 이렇게 되게끔 이렇게 해드렸어요. 이렇게 아시죠? 이렇게 해서 하는 거. 그래서 보시면 되고, 이렇게 문, 문 닫히는 거는 이렇게 대피레일이 달려 있습니다. 이게 저는 좀 과도하게 좀 세게 하는 거고, 이렇게 쓱 해서 이렇게 놓으셔도 이렇게 그냥 닫혀요. 닫힐 때도 여기도 이렇게 살짝, 살짝만 이렇게 놓으셔도 이렇게. 그러니까 웬만큼 뭐 세게 해도 다 잡아줍니다. 너무 걱정 안 하셔도 될 것 같고요. 그리고 뭐 나머지는 이제 그때 보셨던 모델이랑 좀 동일한 부분들이 많아서 그렇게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이제 가격 많이 물어보시는데 요거 같은 경우는 지금 금액이 한 천구백, 이천 요 정도 선이에요. 왜냐면은 이게 길이도 일 미터 늘리신 거고 높이도 올리셨고, 그리고 단열 당연히 다 추가하신 거고, 이제 싱크대 보시면 싱크대 다 높이 올리고 다, 다 추가된 모델들이라, 예, 옵션이 좀 들어가 있는 상황에서 나간 모델입니다. 그렇게 한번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뭐 궁금하신 점은 이제 뭐 댓글이나 연락 주시면은 상담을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